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변화주는 남자 찬살롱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 투블럭 뚜껑머리가 너무 지겨워서 없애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투블럭 머리를 효과적으로 간단하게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설명하기에 앞서 투블럭 머리란 옆머리와 뒷머리를 상고 형식으로 연결해서 올려치는 게 아니라 옆머리 섹션을 나누어서 많이 뜨는 부위를 짧게 자른 다음에 윗머리에 있는 긴 머리들을 덮어주어서 뜨는 부분을 보완해주는 커트를 투블럭 커트라고 합니다. 투블럭 커트를 너무 오래 하게 되면 토 나오기, 투블럭 커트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 질리기 때문에 뚜껑머리 부분을 없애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방법을 잘 모르실 겁니다. 아마 이해하기 쉽게 제가 오늘 미용실에서 투블럭 커트로 예쁘게 잘라서 가지고 온 가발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정수리는 왜 이렇게 됐냐면 제 다른 영상 중에 사람 머리를 한 가닥씩 세 시간 동안 뽑게 되면 어떻게 될까라는 영상에 쓰였던 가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니까 원래는 풍성했던 아이니까 오해는 안 하시길 바랄게요. 투블럭 없애는 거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안쪽에 민 여기 부분과 그리고 위에 덮은 이 머리 길이 차이가 엄청 나기 때문에 투블럭을 없애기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이 안쪽에 밀었던 머리와 위에 덮는 길이가 똑같아져야지 투블럭이 없어지는 거예요. 막막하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커트로만 없애는 방법. 두 번째, 다운펌으로 없애는 방법. 가발을 보시면 투블럭 커트로 잘라놓은 가발인데 안쪽을 구 밀리미터로 밀고 뒤에를 상고 형식으로 친 머리이고, 반대쪽은 안에는 십팔 밀리미터로 밀고 뒤에는 상고 형식으로 친 가발입니다. 만약 내가 오늘 투블럭을 구 밀리미터로 밀었는데 다음번에 자를 때는 투블럭을 없애고 싶다면은 여기 보이는 블럭 라인 안쪽 부분에 이쪽 제가 손으로 표시하는 이쪽 부분의 머리들은 절대로 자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쪽 부분과 위쪽 머리 부분이 길이가 똑같아져야지 투블럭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다운펌을 안 하고 어떻게 자르셔야 되냐면 윗머리를 덮고 나서 보이는 이 블럭 라인 있으시죠? 안쪽 블럭 라인 이 속에 있는 애들은 자르면 안 되고 덮었을 때 보이는 이 블럭 라인만 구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로 가볍게 쳐주시면 됩니다. 위에 이 속에 있는 머리들은 절대 건드시면 안 돼요. 이, 삼 개월을 이런 식으로 치면서 안쪽 머리를 기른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투블럭이 없어지실 거예요. 하지만 머리가 많이 뜨시는 분들은 이런 작업을 하는 기간 동안 고통이 많이 따를 겁니다. 반대쪽 십팔 밀리미터인데 아까 구 밀리미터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두피도 더 안 보이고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뚜껑 느낌이 덜하고. 하지만 이렇게 길게 밀면은 자연스러워서 보이긴 좋은데 옆머리가 금방 뻗고 금방 자라서 이 주 만에 불편함이 찾아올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되느냐? 저를 결혼까지 하게 도와준 다운, 저를 사람으로 만들어준 다운펌을 옆머리 십팔 밀리미터에서 이십삼 밀리미터로 밀던가 길러서 다운펌을 해준다면 투블럭 뚜껑머리 바로 없애는 거 싹 가능합니다. 지금 가발을 보면 이쪽 부분이 구 밀리미터고 이쪽 부분이 십팔 밀리미터로 투블럭을 한 머리인데 다운펌은 안하고 커트만 한 상태입니다. 눈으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하니까 긴 말 필요 없고 구 밀리미터와 십팔 밀리미터 투블럭에 다운펌을 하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구 밀리미터 부분에 다운펌을 눌렀고 십팔 밀리미터 부분도 다운펌 약을 발랐습니다. 삼십 분 뒤에 세척을 한 다음에 차이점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다운펌한 머리를 헹구고 나왔고요. 말려봤습니다. 아까 하기 전보다는 뻗었던 머리들을 차분하게 다 잘 잡아줬어요. 다운펌 약이. 옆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 밀리미터로 밀었던 곳은 두피가 하얗게 보이기 때문에 다운펌을 하더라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뚜껑 느낌이 납니다. 구 밀리미터가 생각보다 짧아요, 머리가. 하지만 십팔 밀리미터로 밀었던 곳은 다운펌을 해주면 두피를 더 촘촘하게 가려주기 때문에 뚜껑 느낌이 전혀 안 나요. 차이가 엄청나죠? 이 방법은 투블럭을 자르고 싶은데 뚜껑이 생길까봐 두려워하시는 분들에게도 부담없이 투블럭을 도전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의 요약. 투블럭 뚜껑을 커트로만 없애고 싶다면 이, 삼 개월 동안 블럭 라인 보이는 이쪽 부분만 구 밀리미터에서 십이 밀리미터로 쳐주면서 머리를 기른다. 내가 만약 다운펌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투블럭 라인을 십팔 밀리미터에서 이십삼 밀리미터로 밀고 난 다음에 다운펌을 누르면 뚜껑머리 바로 없애는 거 쌉 가능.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